가성비 인간. 어떤 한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따지거나 측정할 수 없다라고는 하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받는 급여, 일당, 연봉, 기타 등등으로 어쨌든 그 사람의 가치가 어떻게 보면 돈으로 환산이 되긴 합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저는 가성비가 있는 인간인지 모르겠습니다. 괜찮은 금액으로 일을 시키거나 부려먹기 좋은 그런 사람 말이죠. 뭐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부려먹는다라고 얘기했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어떤 일을 할 때 인력이 필요할 것이고 그에 맞춰서 제가 제 몫을 제대로 했는지 가끔 그 사람들에게 의문을 던져줄까봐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 또한 어떠한 것을 구입하거나 그럴 때 가성비를 따지기는 해도 가성비 그 이상으로서의 그런 물건을 구입하고 싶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마땅히 큰 가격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가성비보다는 고급 인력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는 합니다. 가끔 쿠팡이나 테무 이런 데서 가성비를 내세워 좋은 상품이라고 광고를 때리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래서 결국 그 제품을 사고 나서 그 가성비라는 것에 만족을 했었던 적이 있던 적도 있고 없던 적도 있는 것처럼 가성비를 내세워서 좋은 인력이 되기보다는 더 높은 가치를 주장하고 싶다는 말이죠. 그렇게 돼야 할 텐데요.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 2015년 7월 22일 체중 안 적었음. 먹은 음식 빵, 쌀국수, 닭도리, 옥수수. 상왕십리역에서 기후환경극을 연습했다. 어느 정도 이야기의 가닥이 나온 것 같다고들 얘기했지만 난 피곤해서 잘 모르겠다 싶었다. 영화 보러 가려다가 쓸데없이 돈 쓸까 싶어서 그냥 집에 와서 깔짝 엄마와 함께 놀아드리고 일찍이 잠들었다. 아, 빨래도 돌렸다. 그랬다고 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장마가 끝나고 시작된 폭염으로 인해 너무 많은 게으름을 부려서 늦게나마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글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모르시지만 누군가 글쎄요, 의미를 알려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래 걸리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